주목할 만한 소식이 많습니다. 자, 어, 어제 이재용 회장이 무려 십 년에 걸친 사법 리스크 족쇄를 벗어났죠. 벗어던졌죠. 아, 오늘 조간신문들도 일면에서 일제히 이 소식을 다루고 있었습니다. 자, 어, 새로운 뉴 삼성으로 거듭날 수 있을지 기대가 되는데 이 내용 짚어보고요. 또 하나, 재벌집 막내 아들의 외식 경영 관련 소식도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어, 권혁중 경제평론가와 함께 이야기할 텐데요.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자, 아, 평론가님, 지금 네. 이재용 회장이 드디어 이제 어, 일 심, 이 심 무죄를 거쳐서 대법원에서도 무죄가 확정됐는데 많은 사람들이 이제 새로운 삼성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뭐부터 바뀔 것으로 전망됩니까?
일단 등기이사직에 다시 한번 이제 복귀를 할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지금 이제 미등기이사거든요.
음.
그러니까 등기가 되지 않았죠. 그러면서 이제는 경영을 하고 계시는데 일단 다시 한번 이제 등기이사로 어, 들어와서 책임 경영을 할 것이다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생각하시죠. 아니, 뭐 이대로 하면 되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실 텐데 이 등기이사직에 올라온다는 거는 좀 의미가 굉장히 다릅니다.
아, 그렇군요.
예, 첫 번째로 이제는 민형사사, 민형사상의 책임을 지는 자리가 바로 등기이사거든요. 그러니까 책임 경영이 가능해진다라는 게 이제 첫 번째 이유겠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대외 신뢰성이 완전히 바뀌죠. 한마디로 어, 이제 진정한 오너가 사실상 그냥 경영을 한다는 이 대외 신뢰도가 좀 바뀌게 됩니다. 세 번째로 지배구조 평가가 바뀌는데 글로벌 투자자들이 봤을 때 이사진의 투명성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거든요.
예.
투자할 때.
음, 그렇군요.
근데 아니 이재용 회장이, 이재용이라는 사람이 등기이사직이 없어? 그럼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그 글로벌 투자자들을 봤을 때 어떤 이런 부분도 굉장히 긍정적으로 평가할 수 있고, 마지막으로 외부 압력이 좀 있습니다.
그렇죠. 어.
그러니까 이게 등기이사직으로 온다는 거는 민형사상의 책임을 지는 자리잖아요. 그래서 준법감시기관이라고 있는데, 위원회라고 있는데 여기서도 계속적으로 빨리 등기이사직에 복귀해라.
네. 어.
시민단체도 마찬가지고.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서 얘기가 나오고 있어서 아마 제가 봤을 때는 가장 먼저 아마 이번 연도 하반기 아니면 내년 삼월 주총이 있으면 그때 아마 복귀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등기회사에 다시 등록을 하고 이제 책임 경영으로 정상화를 해 나가겠다라는 게 이제 삼성의 방향인 것 같은데, 사실 그동안 뭐 국정농단부터 해가지고요, 지금 불법 승계 의혹까지 해서 한 거의 십 년 가까이, 한 구 년이 넘는 기간 동안 사법 리스크에 묶여 있으면서 삼성도 굉장히 피해를 많이 봤잖아요, 그죠?
네. 네.
어.
그러니까 이게 경영계나 경제계에서는요, 뭐 이런 표현을 합니다, 솔직히.
음.
<laughs> 그만 좀 해라, 뭐 이런 표현을 하는데 <laughs> 왜 그러냐면 사실 지금 보면은 이제 이재용 회장이 백팔십오 번 뭐 법원이나 어, 검찰청에 출석을 했고요.
그만 좀 해라.
그다음에 오백육십 일 수감이 돼 있었습니다.
근데 그런 사이에 사실 삼성이 어떻게 됐느냐. 이제 이 분기의 잠정 실적을 본다 그러면요. 사조 육천억 원이라는 이제 영업 실적을 거뒀습니다. 예, 분기 실적인데 경쟁사인 에스케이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구조 원대의 영업이익을 얻었거든요.
네. 어.
무슨 얘기냐. 분기별 십조가 안 되는 게 어, 이렇게 지금 나왔다는 거죠. 이런 게 굉장히 지금 삼성전자의 위기다라는 말이 나오는 거고, 이게 전년 동기 대비해서 마이너스 오십오 퍼센트입니다.
네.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오히려 어, 플러스 거의 한 육십삼 퍼센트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그 정도로 사실 경쟁사보다 많이 뒤처졌다.
음.
그 이유는 역시나 어, 책임 경영이 불가능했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이렇게 되다 보니 이러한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과연 검찰의 수사가 무리한 수사가 아니었을까라는 지적들도 오늘 조간에서 많이 다뤘는데 신문 함께 보시죠. 어, 매일경제 팔백육십 회 조사 백십삼 차례 재판 끝에 무죄, 검찰 무리수 드러났다. 한국일보도 무리한 수사 그리고 기소, 이복현 주도했고 한동훈, 윤석열 지휘했다. 어, 동아일보 보시면 윤석열 수사 지휘, 이복현 기소 강행, 전부 무죄라고 비판의 목소리 나오고 있고, 조선일보도 반기업 정서 기댄 마녀 사냥식 수사, 제이의 삼성 언제든 나올 수 있다라는 비판의 목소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최병 의원님, 어떻게 보셨습니까?
사실 그 이제 검찰이 기소를 했는데 뭐 법원에 가서 무죄가 나올 수 있어요.
네,
어, 그렇죠. 근데 이재용 회장의 경우에는 열아홉 개 혐의란 말이죠.
맞습니다.
열아홉 개 혐의 중에 단 한 개도 지금 유죄가 나온 게 없어요.
음,
이 정도가 되면 뭐 저는 법률 문제까지를 제가 뭐 구체적으로 뭐 따져서 재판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이 정도가 된다면 거의 조작의 수준까지 가지 않았나.
음, 아하,
왜냐하면 열아홉 개의 범죄 혐의를 다 기소를 해서 적어도 열아홉 개가 이게 다 그 법원에 가서 유죄로 인정받을 수 있을 겁니다라고 검사는 확신을 했기 때문에 기소를 했을 거 아니겠어요.
음,
근데 단 한 개도 거기서 유죄를 받아내지 못했다는 거는 조작 수준이다. 이렇게 그 충분히 그냥 문외한으로서는 그렇게 그 인식할 수밖에 없는 거기 때문에 더군다나 이게 그 박근혜 정부 시절에 이른바 최순실 국정농단 사건, 그 여파로 그때부터 시작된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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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상황이 되면요, 그 당시에 어떤 정치적인 영향은 혹시 없었을까?
아하,
이런 것까지도 저는 함께 따져서 이 수사 과정에 대한 리뷰, 재검토 뭐 이런 것들이 있지 않으면 제이, 제삼의 이재용 회장이 나올 수도 있다.
네, 리뷰, 어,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조경 변호사님 어떻게 보셨습니까?
그 재판 과정이 그 쭉 보면요. 일 심의 무죄가 나온 이후에 항소심에서 검찰이 새로운 압수수색 증거를 엄청 제출을 했습니다.
네, 네,
근데 이제 그게 다 증거가 배제됩니다. 항소심 재판부에서. 그러니까 일 심의 무죄 사유를 어떻게든 번복해 보려고 검찰이 했던 노력이 항소심에서 이제 채택이 안 된 거죠. 그리고 이제 대법원에서 검찰의 상고가 기각이 되면서 확정이 된 건데, 이거 전체를 보면 검찰이 이게 제대로 수사를 했으면 도대체 일 심 무죄가 나오기 전에 이심에 제출한 증거는 왜 그때 안 냈을까 이런 의문이 드는 겁니다.
음, 네.
이제 그때 뭐 법원 또한 이제 이거를 증거 채택을 안 했기 때문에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있다면 그러면 지금 나오는 것처럼 수사 자체가 제대로 혐의 입증이 안 된 상태에서 어떤 정치적 배경과 목적 하에 기소가 이루어진 게 아니었나 이렇게 볼 수밖에 없는 거죠.
음. 알겠습니다.